출근합니다. 저는 어제 대구에서 서울 올라왔고요. 올라오니까 엄청 피곤하더라고요. 그래도 잠은 잘 잤다. 사실 정말 짧은 1박 2일이었지만 이렇게 빨리빨리 회복해야 하는 것도 필요한 것 같아요. 거기에 막 이렇게 휘둘려서 힘들어하는 것보다 내 스스로 회복하려고 노력해야 돼. 근데 저 일단 지금 잠깐만. 도착, 도착. 아, 힘들어. 가서 찍을게요. 저는 출근을 했습니다. 이틀 쉬고 출근하니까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이 들고, 제가 오늘 좀 특별한 걸 준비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얼른 좀 간단하게 먹고 준비해야지. 힌트를 드리자면, 짜자잔. 여러분, 이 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장사를 시작하니까 카페에 출근을 안 하면 뭔가 불안한 느낌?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무얼 할 거냐면요. 제가 어제 본가에 다녀왔잖아요. 설 연휴를 맞이해가지고. 이거 보이시나요? 브이로그 보시면 제가 이런 핀들을 잘 꽂고 다니거나 저희 어머님이랑 아가씨한테 이 꽃 선물한 장면도 나올 텐데, 이게 저희 엄마가 직접 만든 핀이에요. 프랑스 자수를 배우셔가지고 이거를 진짜 모든 게 핸드메이드거든요. 이런 꽃은 물론이고 이런 핀까지 엄마가 다 대를 사서 붙여서 하시는 거거든요. 100% 수제인데, 근데 제가 이게 너무 예쁜데 엄마가 단순하게 그냥 지인한테 선물해주고 혼자 쓰게 하는 게 뭔가 아까운 거예요. 재능 낭비라고 할까? 그래서 그냥 진짜 가볍게 엄마 이거 몇 개 만들어서 줘봐. 내가 카페에서 한번 팔아볼게. 이렇게 했거든요. 실제로 제가 이 핀 꽂고 다녔을 때 예쁘다고 해준 손님도 계셨고, 이번에 설 연휴에 내려갔는데 엄마가 진짜 이걸 많이 만들어 놓으셨다고요? <laughs> 이거를 제가 한번 DP? 아니 DP를 해보겠습니다. 그냥 이거는 여기다가 핀을 놓고 쓰라고 집에 약간 예쁜 그릇이랑 도자기가 많아요. 이거를 가져왔거든요. 짜잔! 정말 이런 플랫한 도자기 그릇이고요. 정말 예뻐요. 제 스타일. 여기에 진짜 이쁘다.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미친 거 아니야? 헐. 아, 제가 탐난다니까요? 저도 엄마한테 2개 주고 사왔습니다. 돈 주고. <laughs> 짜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실물이 안 담긴다. 실물이 더 예쁘거든요? 한번 햇빛으로 가볼까? 와, 여러분 어때요? 너무 이쁘죠? <laughs> 한번 잘 팔아보겠습니다. 이거 가게 인스타에 한번 올려보려고 예쁘게 찍어볼게요. 일단 이렇게 문 앞에 나가실 때도 잘 보이고 햇빛에 이렇게 놔두고 싶어서 일단 여기다가 DP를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가격표랑 적어야 될 것 같아요.
On the wings of spring, the shadows fall and spread their
오, 오빠
sets my soul on
두 개 섞였어.
I give myself and
캐모마일도 있고.
뱅쇼도 있다.
아메리카노 두 잔하고 빙수 하나.
네.
아, 그러니까 한 잔씩 탄다고.
하요. 여러분, 저는 마감을 다 했고 오늘은 김포 고촌읍에 있는 우리 사촌 언니 집에 놀러 갑니다. 누구랑? 강표 언니랑 놀러 갑니다. 저희 사촌 동생들 진짜 귀엽거든요. 아마 유튜브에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놀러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장난감을 몇 개 샀어요. 그거 전해주고 전해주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돌멩이들. 설 잘 보내셨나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도 몰랐거든요.
민재가 아직 모르는데?
<laughs> 그다음에 인사해줘.
근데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르는데.
안녕 해줘. 안녕. 현아, 현아. 여기 인사해줘.
아, 짐벌?
짐벌 같은 거 사용하세요?
어, DJI 거 짐벌.
빨리 반지 자랑해야지. 어디 갔어?
아직도 있어. 근데 그거 뭐 어떻게 뭐 애물단지 됐지 뭐.
반지, 반지.
핸드폰 넣어서 하는 거야?
워낙 좋은 게 많이 나오니까.
반지. 현이도 그 자랑해주세요.
애물단지가
어?
또 반지 만들고 싶어.
이거 나온 거 보면 한 100만 원.
너 반지 만들어 어딨어?
꺼내. 시끄러워요.
시끄러워요?
시끄럽지. 올라가면 이제 덜하긴 한데 괜찮더라고.
네.
길게 해야 돼, 길게.
괜찮더라고. 이 사람이 바뀌었어.
자, 도담이 목이 얼마나인지 일단 보고.
진짜 빨리 바뀌어. 이게 그러니까 그런 것도
네.
잠깐만요.
어떻게
여기 잡아줄게.
근데 여기
스마트폰은 사람이 스마트야 스마트폰이지.
많이 해야 돼, 이제는. 살찌어서.
어?
어이
어휴.
야, 사람이 스마트야 스마트폰이지. 사람 멍청한 게 스마트폰.
마음대로 해도 돼요.
당연하지, 도담이 건데.
난 그거 싸겠다. 샀으면 진작에 샀지.
잘한다.
와우.
잘했어. 엄청 많이 해야겠는데?
근데 여기 분명히 여기가 어.
큰 거 많이 해야겠다, 도담아, 이제는. 목걸이는 큰 거. 여기 부어요?
네.
이건 뭐예요?
이거 얼굴 붙이는 거예요.
면허는 법도 안 무게 따라서 그 무게 이하 거는 그냥 그 인터넷 교육만 받으면 그냥 해도 되는데 문제는
자, 이제 조개. 왜 안 돼?
이모 저거 보여주세요.
그 어디서든 날려면 이제 사전에 신고를 해야 되는데 그게 지역이 내가 여기 있는데 알아보지도 않는 게 이제 미국 한번 이래 내가 볼때 취미로 없으면 배를 사고 싶은데.
보여줘야지 알지. 줘봐요. 어디에 적혀있어? 도담아 인사해줘.
아, 근데 30 플러스 훨씬 나을 거지. 아까 딸기도 얘기했고.
에이.
근데 그 30은 뭐 정신승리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정박해놓고 배 출항 안 나가도 그냥
인사해주세요. 에이, 뭐 하고 있어요?
레고 만들고
내 요트 위에서 이미지 하는 거야.
레고 만들고 있어요. 도담이는 뭐 하고 있어요?
이거 목걸이 만들고 다리가 다리가
목걸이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런 방향으로 한번
일단은
응.
해봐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게 이마인데?
네, 2만 원.
어느 정도 좀 알긴 알더라고.
조개 했으니까 이모는 꽃 해야지.
근데 이제 만약에
과자 먹어도 돼요?
그럼 도담이 건데.
계속 연락했지. 바라는 번호 지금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뭐야? 이거 뭐야?
이모 해줄게요.
왜냐면 내가 못 거는 너무 힘들고.
기다려봐요.
근데 이제 돌아켜서 현현마가 잘 안 하고.
한 명씩 도와줄게요. 그다음에
끝났다.
아니야.
윙크.
로또로 월요일에 번 당첨된 게 그 당시 그게 10년도 훨씬 전이지.
우와, 멋있다.
10년 지금 몇 번 나왔는지 모르겠다 지금. 그때 7번인가 나왔었거든.
요.
와, 이걸 했다고?
근데 딱 보면 연말에 크리스마스 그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야.
그렇다면 더워?
그 정도야.
시원하다.
그 내가 지금 그 방금 말한 은성이도 같이 일했던데 동갑내기 축구하는 난 그 두 개가 너무 재밌어.
시원해. 도담이는 기저귀 해, 안 해?
가봤나?
아니요.
<gasps>
가봤어?
아니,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진짜?
아기 때만 오니.
난 항상 얘기를 많이 해줬으니까 그 완전 눈 돌아간 사람들
여름이네? 언제 안 했어? 언제부터 안 했어? 그럼 이제
몰라요.
구경하는 난 그 재미가 너무
변기에 해요?
네.
재밌어가지고 난 항상 예를 들어서 어디 롯데월드
와, 멋있다.
지금
가듯이
이모는 아직도
누나서.
롯데월드 가 티켓을 끊으면 5만 원, 10만 원 나가는 거잖아.
기적인데.
근데 나는 그 돈을 쓰겠다라는 생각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laughs> 뻥이야.
재미로 가는.
의미에서 가는데
안녕. 자기소개해야 돼, 자기소개.
전 6살이에요.
살아가라 게임이 룰까지는 필요 없고 굳이 얘기하면 홀짝 같은 거야.
또요? 도담이는 무슨 음식을 좋아해요?
그래서 뭐 그냥 돈이 훅 날아가는 거야.
떡갈비요.
떡갈비?
네.
도담이는 그럼 싫어하는 음식은 뭐예요?
전 여친이 가다가 나는 그와 반대되는 게임을 해. 되게 시간도 오래 걸리고 배팅도 물론
먹기 싫어하는 거 있어요?
없어요.
한 번에 걸 수도 있지만 또 내가 마음
헉, 그럼 다 좋아해요?
네.
먹으면 조금 조금씩 그냥 두 배만 보고 하면
김치도 좋아해요?
김치 매워서 싫어요.
터치하는 그런 베팅을 할 수 있는 지루한, 어떻게 보면 지루한 게임을 나는 하다가 전 여친이 아무것도 해본 게 없어가지고
그럼 싫어하는 게 있는 거잖아요. 있는 거네요. 다시 해보세요. 싫어하는 음식이 뭐예요?
김치예요.
<laughs> 그래요?
바카라를 거의 만나요.
짜잔, 가이드, 가이드, 가이드.
대단할 거야.
아, 됐다.
완전 일석 그 이제 그 표정들
오, 가위, 가위, 쪼꼬미 가위, 쪼꼬미 가위.
어, 조금.
하나하나 하나씩 구경해. 빈자리가 있나도 보면 당연히 빈자리가
맞아, 여기다가 해주세요.
네, 예진다.
없어서 내가 하는 당연히 빈자리가 없어서 내가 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네, 예진다. 어디대요?
여기 대고요.
그냥 혹시나 빈자리가 있나 해서 얼굴 하나하나 다 봐가는
너무 짧게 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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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이건 하츄핑, 이거는 이거는 함께핑.
응. 함께?
네, 함께핑고 이거 하츄핑, 이거 하츄핑, 또
아니야. 아니
<laughs>
이거는 반짝핑, 또 이거는 고마핑, 이건 깡총핑이에요.
왜?
깡충핑. 엄청 많다.
이거는 모르겠어요.
양핑 아니야, 양핑?
양핑 아니에요.
양이니까.
양핑이 아닌데.
<laughs>
이거 다미가 준 거예요, 다미.
다미는 왜 이렇게 많이 줘? 아, 이거 다미가 준 거야? 우와, 대박. 와, 다미도 잘 만드네?
저가 만든 거대.
아, 도담이가 만든 거야? 도담이 다 딸 아니다, 얘가? 봐봐. 옆으로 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 일로 와봐. 더 일로 와봐. 이모 쪽으로 와봐. <laughs> 신기하지?
네, 신기해요.
라떼 2잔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라떼랑 사과잼 커피 하나 주세요.
드시고 가세요.
네.
라떼 따뜻한 걸 드릴까요?
네.
잠깐 앉아있으세요. <laughs>
저기 봐.
쿠키랑 라떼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아메리카노 따뜻한 걸로 드릴까요?
네, 따뜻한 거랑 장어배를 세트 2찬.
주문바이베. 네.
2월에도 공연 있어요?
네, 저희 2월 22일이에요.
예약을 해야 되는 아.
맞아요. 미리 예약하셔야 돼가지고. 저는 퇴근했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오빠가 빨리 와야 되는데. 근데 오늘이 연휴가 끝나는 주 주말이거든요. 근데 내일부터 또 한파특보가 온다고 했는데 진짜 추워요. 제가 얼마 전에 본가 대구에 다녀왔잖아요. 거기는 서문시장에 되게 유명한 농협만두가 있어요. 서문시장의 농협만두를 저희 가족은 진짜 자주 먹거든요. 저는 서울 살면서는 자주 못 먹었지만 그래도 대구 갈 때마다 한 번씩 또 먹곤 했어요. 그거를 이번에 같이 강표원이랑 시장 투어를 하면서 만두를 좀 샀거든요. 그 만두를 오늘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소론이긴 해. 어쨌든 오늘의 저녁은 농협만두. 왜 농협만두냐? 농협 옆에서 팔기 때문입니다. 만두랑 요거. 이게 캠핑 때 먹었던 그거거든요. 떡볶이? 그때 엄청 맛있다고 했잖아요. 요거랑 같이 오늘 만두랑 간단하게 먹을게요. 왜냐하면 밥이 없어요.
오. 덜덜덜 따라라라 옥돌부부.
옥돌돌돌돌. 저는 이걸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이제 오빠가 축구 갔다 와서 만두를 구워보겠습니다.
무슨 만두죠?
뭐라고 했어 엄마가? 어디 거랑 뭐라고 했어? 무슨 만두라 했어?
농협만두.
맞아. 왜?
농협마트 옆에 있었어.
잘했어. 구워줄게. 씻고 와.
고.
엄마가 줬던 만두가 이만큼인데 이게 다 우리 건 아니고 이거 빨리 어머니 언제 가져다 드리지? 내일 가져다.
내일 가야 될 것 같지 않아? 엄마가 3개를 샀거든요? 본가 하나, 저희 하나, 시댁에 하나. 이렇게 농협 만두를 꼭 맛보게 해줬나 봐요. 맞다. 여기는 이렇게 양파를 다 소분을 해서 포장은 이렇게 양념하라고 주거든요. 간장에 양파를 넣어서 먹으면 됩니다. 이게 그 엄청난 농협만두. 한 세트 요렇게가 한 세트인데 이거는 내일 어머님께 가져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딱 기다리세요. 요렇게 만두가 꽤 많아요. 농협 만두의 특징은 굉장히 얇은 피에 뭔가 고슬고슬 당면이 안에 들어있는 느낌? 아, 이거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그냥 드셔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구우시면 안 됩니다. 아니, 안 이랬는데? 괜찮아요. 튀기면 뭐든 맛있다고 했으니까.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 영상을 엄마가 싫어합니다.
불 켜서.
만두 구웠고요. 아, 불 켜면 너무 적나라해, 얘가.
그 적나라하게 보여줘야 돼.
아, 엄마 미안. 맛있게 먹겠습니다. 막 해도 맛있을 거예요.
이 마리네이드를 보여줘.
그리고 이거는 엄마가 한 토마토 마리네이드라고 하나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네, 엄청 맛있고 정성이 담긴. 예, 잘 먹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다쫀 떡볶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듬뿍 듬뿍. 먹겠습니다.
농협 만두입니다. 대구 사람들은 거의 다 알걸요?
근데 이게 다들 농협 만두라 불러?
오빠 이렇게 찍어 먹어야 돼, 그냥.
아, 그래?
양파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야.
다들 농협 만두라 불러?
맛있지?
뭐야?
뭔가 다르지? 뭔가 좀 맞아, 이 맛이야.
반죽이 다른가 봐.
내가 이걸 서울에서 먹게 될 줄 몰랐네.
아, 그리고 여기는 다 잡채 같은 걸 넣거든, 대구는? 근데 다 맛있어.
대구는?
그때
왜 서울은?
고기나 이런 소를 넣지.
맛있지?
낙엽만두도 그렇더라고. 나 잡채 넣더라고.
맛있어. 진짜 맛있어. 엄마의 사랑이 담긴 토마토 마리네이드.
음, 음.
맞아?
맛있다.
상큼하지?
너무 맛있어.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 안 들리겠지? 히히.
행복해 보인다, 자기야.
열심히 일하고 먹는 밥이 제일 맛있어.
그럼.
그래 맞아. 우리 만두를 우리 집은 이게 순식간에 없어져서 계속 구웠어. 엄마 계속 구워줬어.
자기 만두를 좋아하는구나. 무슨 춤추는 것까지 본 것 같은데 자기 봤어? 춤추는 거?
난 안 봤어.
아예 안 봤어?
난 못 봤어.
오늘? 아, 그래?
우유 가져왔거든.
아, 하나 먹어.
얘도 준비하고 싸우고.
너무 비슷해가지고 일찍 일찍 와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똑같으면은 막 나도
이렇게 바락바락하지? 원래 이렇게 바락바락해?
여러 가지.
그러니까 그래서 맛있는 거. 원래 바삭해.
먹고 내가 만두 하나 구워줄게. 자.
얼마나 잘 굽는지 보자.
나만 맨날 저 자리에 앉지.
<laughs> 원래 우리 근데 자리 바뀐 것 같지 않아?
토닉워터 줄까?
어, 있어? 어, 저는 탄산이 없어서 나 같은 사람 있을까?
제가 먼저 발표를.
오빠는 만두를 한 판 더 구우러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와이프처럼 만두를 태우지 않으려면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이렇게 서로 붙지 않게 만두를 잘 떼어주고 그 다음에 밑에가 좀 바삭바삭하게 단단해질 때쯤에 뒤집어줍니다. 보세요. 보이시죠? 약간 바삭바삭해지면, 면이 바삭바삭해지면 이렇게 뒤집어줍니다. 그래서 양쪽이 바삭바삭해지게 구워주면 됩니다. 와이프의 요리 실력도 언젠간 늘겠죠? 아주 잘 익고 있습니다. 가끔 기름 많이 넣으면 그 기름 다 먹고 죽는 줄 아시는 분 계시는데, 기름을 많이 두르는 이유는 음식이 타지 않게 일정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아까 옥돌 새댁이 했던 것처럼 기름을 별로 안 두르면 후라이팬에 들러붙고 속이 터지고 다 탑니다. 그리고 이런 연한 만두를 할 때는 이런 긴 나뭇가지를 이용해서 부드럽게 만두를 만져줘야 만두가 터지지 않겠죠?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슈. 맛있게 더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잘 구워? 오빠 대박이다. 나 따로 안 찍어도 되지? 다 찍은 거지?
다 찍었어.
<gasps> 최고 최고. 와, 때깔이가 다르다. <laughs> 대박. 내가 못 굽는 거네. 우와.
먹어봐. 맛이 다를 거예요.
우와. 고마워. 와, 이게 되는구나.
애들은 그게 위생하는 거는 싫어.
바삭바삭하지?
오빠 맛이 달라. 우와. 뭐야?
내가 다 레시피를 다 저기 영상에 저장해놨어.
그래?
응.
편집하면서 봐야겠어요. 아, 근데 진짜 맛있어. 다르다.
주기적으로 번호를 바꾸면 내 기분 따라서 컨디션 따라가지고 주기적으로 번호를 바꾸면 내 기분 따라서 컨디션 따라가지고.
씨.
교도소에서 자란 머리를 전문가의 손길을 통해 정돈한 뒤
이게 어떻게 아닌지가 좀 알고 싶은데.
증명사진을 촬영하였다.
빨리빨리 넘길까?
아니, 아니, 봐야지.
신혜 씨.
인정받는다.
출근하니까 너무 예쁜데. 여러분, 저는 마감을 다
이제 먹어도 돼요.
이게 그 엄청난.
하지 않고 위생하는 거는 싫어.